찬송가 이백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시간 주님의 기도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 사 장입니다. 에스라 사 장 성경 칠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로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구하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경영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저희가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을 고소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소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기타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강 서편 다른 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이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서편에 있는 신복들은 왕에게 고하나이다. 왕에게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우리의 곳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지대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며 그 성곽을 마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잡세와 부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필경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궁의 소금을 먹는 고로 왕의 수치를 당함을 차마 보지 못하여 보내어 왕에게 고하오니 왕은 열조의 사기를 살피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열 왕과 각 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회파됨도 이 까닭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고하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을 피력하면 이로 말미암아 강의, 왕의 강 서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사마리아에 거한 저희 동료와 강 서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스되 너희는 평안, 평안할지어다. 너희의 올린 글을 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 성읍이 예로부터 열 왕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패역하고 모반하는 일을 행하였으며 옛적에는 예루살렘을 주재하는 큰 군왕이 있어서 강 서편 모든 땅도 주재하매 조공, 조공과 잡세와 부세를 저에게 다 바쳤더라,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을 전하여 그 사람들로 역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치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조서 왕의 조서 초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저희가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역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전 역사가 그쳐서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이 년까지 이르니라. 아멘. 오늘 에스라, 에스라 사 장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로 삼 절, 그리고 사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앞장 일, 앞장 삼 장에서는 성전 재건 작업이 시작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성전은 이제 후반, 후, 후반장에서 나올 텐데요. 약 이십 년 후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약 십사 년 후 이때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사장에서는 성전 공사가 지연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나옵니다. 유다와 베냐민은 이제 일 절에서 보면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다 잡혔다라고 하면서 유다와 베냐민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이스라엘로 귀환한 그 이스라엘 모든 사람 전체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이때 귀환자들의 주를 이뤘던 사람들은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었고, 보통 레위 사람들은 이제 그 인구 조사에서 뺍니다. 이때 유다와 베냐민이 주축을 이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갔더라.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러한 구절이 나와 있는데요. 그것을 볼 때 이 사람들이 살던 곳도 결국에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유다, 유다 땅과 베냐민 땅에 거하였기 때문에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통칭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여기 일 절에 대적, 대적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대적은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원래 이 땅에서 살았던 사마리아라는 민족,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요. 이들은 앗수르 왕 에살핫돈 이때 왕의 시대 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면서 그 백성들을 앗수르, 앗수르의 땅으로 끌고 가는 대신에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이라는 곳에서 이제 이 사람들을 끌고 옵니다. 북이스라엘 땅으로 옮겨 살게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들이 섞이게 하고 통혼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혈통이 섞이게 되고 그리고 종교의 혼합성, 즉 섞인 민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 타 지역, 타 지역에서 옮겨온 사람들과 그리고 주로 북이스라엘 열, 멸망한 그 이스라엘의 열 지파 사람들 중 끌려가지 아니한 사람들의 혼혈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방신들을 섬겼을 뿐 아니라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을 그 땅의 신으로서 겸하여서, 그러니까 이방 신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도 섬겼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열왕기하 십칠 장 이제 삼십일, 삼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찾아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사십일 절에 이와 같이 저희가 여호와도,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사십일 절 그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더니 그 자자손손이 그 열조에 행한 것을 좇아 오늘까지 그대로 하니라. 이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의 상반절들을 보면은 여호와의 사자들을 그 사람들 가운데 보내었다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결코 이제 내버려 두지 아니하셨고 회개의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이방 여인들 혹은 이방 사람들, 이방의 우상들을 쫓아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였던, 그리하여 하나님도 겸하여서 섬기고 하나님을 겸하여서 섬겼던 이유는 본인들이 이제 벌을 받지 않고 혹은 복을 받거나 하는 기복신앙적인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사 장 이 절로 와서 에스라 사 장 이 절에서 보면은 얼핏 보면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함께 너희와 함께 이 성읍을 그 성전을 건축하겠노라 하는 것과 같아, 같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의도는 사실 좋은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정말 선한 의도였다라고 하면은 하나님 도라는 마음을 버리고 잘못된 모든 이방의 풍습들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하면서 통회하고 회, 회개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고 그래야 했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러한 모습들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서 보면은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속 그 족장들이 단호히 거절합니다. 우리가 홀로 짓겠다. 이 사람들은 애초부터 잘못된 마음들, 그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는 의도로 나와서 이 사람들에게 아부하는 것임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사 절로 그리고 십육 절에서 보면은 문제는 이제 결국 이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성전 건축에 방해 성공을 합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의 이 귀한 자, 이 사람들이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 성전 건축이 방해되고 있는 와중에 만약에 알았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도 조서, 조서를 함께 올리고 또한 이 성전 건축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어떠한 일들을 하였으리라 여기에 적혀 있었겠지만은 그렇게 적혀 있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 대적들은 은밀하고 굉장히 야비한 방법으로 왕가 삼 대, 고레스 이 세부터 아하수레, 아하수에로 일 세, 아닥사스다 일 세까지 그 삼 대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방해 공작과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 공격에 명확한 이 공격이 그저 그냥 그 뜬 소, 뜬 소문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분명히 있었던 역사적 사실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상소문 칠 절로 십육 절 말씀에 이 상소문까지 이제 발췌해서, 발췌해서 기록할, 기록, 기록할 만큼 이 역사가 이러한 일들이 정말로 이 공격이 사실이었음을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마치 국회, 지금 한국교회 가운데, 대한민국 가운데 국회가 새로 발의할 때마다 차별금지법이 계속 나온, 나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연상이 되고, 또한 한국교회도 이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은밀한 공격들에 대해서 몰랐, 몰랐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그치지 말고 이러한 공격들에 대해서 이 에스라와 같이 명확하게 찾고 기록하여 정확한 통계를 내고 지혜 있는 자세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계속 공격이 있을 것이고 이제 마지막 시대이기 때문에 계속 점점 이러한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예배를 드리게 못하게, 드리지 못하게 하는 공격들이 점점 심해질 것입니다. 그 범위는 큰 범위에서부터 작은 범위, 가족과 개인에 이르기까지 점점점 영향을 끼칠 것이고 또한 지금도 끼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전에 한국교회가 위험해, 기도해야 돼, 한국교회가 위기입니다, 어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지금이, 지금도 그러, 그러하고 있는데 그저 이러한 것들을 말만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문제인지, 어, 무엇이 위험한지, 위험한지, 그래서 어떻게 위기인지, 도대체 왜, 얼마나, 무엇 때문에 위기라고 하는 것인지 명확한 근거와 통계 자료를 찾고 실행해 나가는 그러한 자세를 한국교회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런가 보다 이러한 모습들을 버려야 되고 그저 맹신하며 아무것도 모르는 것은 무관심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맹신과 맹목을 버리고 무지를 버리고 무관심을 버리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십칠 절로 이십사 절 말씀에 그리하여서 결국에는 성전 건축이 지연됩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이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완공이 됩니다. 대적들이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공격합니다. 이제 대한민국도 차별금지법들과 또한 공산주의적인 이 악법들, 이로 인해서 교회가 사회적으로 더더욱 신뢰를 잃고 하찮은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되어가고 있죠. 그러나 이 반대파들의 반대자들의 끈질긴 공격과 그리고 신앙적인 도전이 있지만은 우리에겐 분명히 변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죄와 악에 대해서 승리하셨으며 그분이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마리아인들과 같이 그 대적들과 같이 나 잘 되기 위해서 세상이 뭐라 하기에 적당히 주님도 믿는 그러한 모습들, 적당히 애매하게 알아서 세상의 풍속에 휩쓸려 주님도 믿고 또한 물질도 믿고 돈도 믿고 귀신도 믿고 나만 믿고 무속, 무속적인 그 신앙을 믿고 세상의 모든 것 가운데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신앙을 믿고 이런 혼합주의적인 모습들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 무지몽매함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대적들의 공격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 알아야 할 그 통찰력과 지식, 그 지적 분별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리하여서 지금 이 세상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거국적인 시야를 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당히 대세에 편승해서 나 살 궁리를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는, 그리하여서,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이들이 짓고 완성하였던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분을 우리가 끝까지 바라보며 소망하면서 나아가 주님 오실 그때 가운데 눈물로 그분을 맞고 주님을 기쁨으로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또한 한국교회가 되길 함께 소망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세 가지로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주님도 믿는 혼합을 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만 믿게 하여 주십시오. 다른 것 따르지 않고 적당히 혼합하여 섬기는 모든 모습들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지 점검하여 보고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적 마귀의 공격을 분별할 그 지혜의 통찰과 그를 위한 지식을 우리가 알기를 소홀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야와 그 관점과 지혜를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점점 더 주님을 믿기 어려워가는 이 시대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그분의 나라를 향한 소망을 잃지 않는 그 믿음을 주시도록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주님만 따르는 신앙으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다른 것을 혼합하여 믿는 모든 모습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한국교회가 주님만 믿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도 같이 믿는 여러 가지 신앙의 모습들, 그 혼합된 모습들이 있다면은 한국교회가 벗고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자복하며 주님만 사랑하기로 결단하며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적 마귀의 공격을 그 분별할 지혜의 통찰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시오. 한국교회가 더욱더 더욱더 이러한 자료와 또한 이러한 지식 알기를 소홀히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대적 마귀의 공격을 분별할 그 지식을 갖추는 온전한 주의 교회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다시 오심과 주의 나라와 그 시야의 관점으로 이 세상의 경영을 온전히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당신의 나라만을 소망하게 하여 주십시오. 점점 더 주님을 믿기 어려워가는 이 시대 가운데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그분의 나라를 향한 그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을 갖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기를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만을 더욱더 사랑하는 주의 거룩한 교회, 주의 아름다운 교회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